건담 X 분기 14화 스타트입니다. 기존에 진행하던 곳에서 다시 과거로 되돌아왔는데 분기를 다 합쳐서 12화입니다. 숙련도 획득 조건은 4턴 이내에 가로드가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벤트가 일어나서 가로드가 탑승한 제니스가 격파되고 건담 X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번 맵도 다음 맵도 턴 A 쪽 시나리오처럼 이벤트 맵이라 두 맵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私の愛馬は凶暴だ。
이쪽 분기로 진행하는 경우 건담 X에 G비트를 얻을 수 있고 우주 루트로 가는 것이 여러모로 이득이 됩니다.
よくもやりやがったな、シャギア。
진행 과정에서 공통 루트는 별도로 진행하지 않고 18화까지 진행 후 바로 우주편 32화로 건너뛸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37화 이후로는 지상편의 클리어 데이터로 마지막까지 진행합니다. 건담 X 및 우주편 시나리오에서는 지상편에서 사용되지 않았던 파일럿들 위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俺を導いてくれ。
카미오나 크아트로, 아무로를 비롯한 우주세기 건담과 비우주세기 건담계 파일럿들입니다.
戦線を離脱する。
그렇습니다. 이 루트에서는 뉴타입들이 주역이 될 예정입니다. 이 루트의 주력 슈퍼로봇은 초기에는 컴배틀러입니다. 컴배틀러는 반대편 분기에 볼테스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コンバトラーの実 力見せてや るぜ。超電磁ヨーヨー。
볼테스보다 좋은 점은 그란데시의 이행 효율이 더 좋고 사거리도 더 길어서 편하다는 점입니다. 볼테스는 가속을 메구미가 가지고 있어서 행운 때문에 가속을 사용하기 어려운 상황이 나옵니다.
戦 線を離脱する。
하지만 컴배틀러는 2호기인 주조가 가속 요원이라 가속을 사용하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대신 볼테스는 케니치와 이페이가 열혈을 사용 가능한 반면 컴배틀러는 다이사쿠와 효마가 열혈을 배웁니다. 다이사쿠는 기압 요원이라서 아무 생각 없이 첫 턴에 기압을 두 번 사용하는 플레이가 불가능하죠.
そん なに死にたいのかよ。
こんなところで。
두 초전자 로보는 일장일단이 있습니다만 편의성이 좋은 쪽은 아무래도 컴배틀러 쪽입니다.
正面。
이번 맵에서 샤기아는 HP가 50% 이하가 되면 퇴각하는데 잡는 게 불가능하진 않고 다소 운이 따라야 가능합니다. 샤기아는 플레이어 턴에는 방어를 하기에 컴배틀러에게 샤기아가 공격하도록 유도해야 하죠. 샤기아는 번뜩임을 사용한 아군에게 공격을 하지 않고 아군 대부분이 번뜩임이 있으니 이걸 이용하면 됩니다.
まだ抵抗するのならハイメガランチャーを撃つ。
하지만 딱히 그렇게까지 해서 잡을 필요는 없기에 이번 맵에서는 샤기아를 그냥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戦線 を離脱する。
이쪽 분기의 장점은 하늘을 나는 기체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カミーユやみんなのためにも。
특히 슈퍼건담과 제타의 안정성이 끝장나게 좋은데 슈퍼건담의 이동력을, 제타는 EN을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건담 X 출현 후 3턴째가 되면 샤기아가 퇴각하고 다음 맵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맵은 G비트를 얻기 위해서 넘어야 할 난관이 있습니다. 초기 배치된 적 8개 중에서 6개를 가로드가 격파해야 티파 포인트가 적립되고 추후 티파를 서브 파일럿으로 사용할 수 있죠. 숙련도 획득까지 함께하려면 이 작업을 3턴 안에 완수해야 합니다. 건담 X가 약하거나 한 것은 아닌데 초기 형태는 원거리 공격이 라이플밖에 없고 잔탄이 10발밖에 없습니다.
こいつまるで強さが 違う。
그럼 평균적으로 2대를 맞추는 경우 적 6대를 격파하며 숙련도를 얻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俺を導いてくれ。
그래서 가로드의 피탄율을 올리기 위해서 일부러 땅으로 내리고 적 제니스를 근접
はい。
戦線を離脱する。
공격으로 때려줍니다. 한 턴 만에 2번을 맞으면 대성공이고 한 대만 맞아도 괜찮은 수준입니다.
もうやられるも んか。
제한된 탄수를 아끼기 위해서 적 하나를 사벨로 잡고 거치를 켜서 크리티컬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正面。
よし、見てろティファ。
크리티컬이 발생하면 제니스는 한 방에 격파되기에 잔탄 소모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
脱出。
물론 크리티컬 확률이 100%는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 절반 정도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3턴 클리어 플러스 가로드의 티파 포인트를 챙기기 위해 필요한 크리티컬 횟수는 적어도 3번입니다. 그것도 풀피인 적을 상대로만 발생해야 하고 피가 깎인 적에게 발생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어지간히 운이 나쁘지 않으면 잔탄을 충분히 남기고 혼자서 가로드가 적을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지간히 운이 안 좋았는지 크리티컬이 더럽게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戦線 を離脱する。
그럴 때를 위해서 저는 전 스테이지에서 컴배틀러에게 부스터를 장착하고 가속을 사용해줬습니다.
よくもやってくれる。脱出。
제타의 부스터 2개를 달아도 같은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건담X의 잔탄이 정확히 0이 되면서 적 6기를 격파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한 베스트는 바로 이 방법이었습니다.
戦線を離 脱する。
초기 적을 전멸시키면 맵의 서쪽에서 추가로 제니스가 세대 증원으로 등장합니다.
戦線を離脱 する。脱出を。
이 적을 쓰러뜨리면 후반 맵으로 넘어가기에 이 틈에 맵의 컨테이너를 회수하면 됩니다. 이 루트에서도 자금을 굉장히 적게 얻는데 이유는 주로 모빌 슈트들과 전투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좋은 점도 있는데 뉴타입 파일럿들을 더 빠르게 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ゼータのハイメガラン チャーで落と す。
제타 건담은 하늘을 날고 이동력이 좋은데다 화력도 좋기에 여러 상황에서 폭넓게 사용되는 유닛입니다. 알파외전의 최고의 모빌슈트 중 하나이니 주전력으로 삼아도 괜찮습니다.
戦線を 離脱する。グランライトウェーブ発射。
다만 EN을 소모하는 유닛이라 EN 개조는 필수이니 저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적들이 주는 자금이 아무리 짜다고 해도 없는 것보단 낫기에 행운과 축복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줍니다. 이 루트의 장점은 화토르가 빠르게 아군이 되기에 축복을 굉장히 이른 시기부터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うかつ な。
샌드록은 땅깨라는 점이 굉장히 문제가 되니 호버크래프트와 이동 파츠 2개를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인 플레이라면 듀오에게서 데스사이즈를 빼앗아서 타는 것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戦線を離 脱する。
건담 윙계열 유닛들은 개조가 없으면 굉장히 허약해서 이동력과 기체 성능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 이 문제에서 자유로운 유닛은 오직 하나, 토러스뿐입니다. 가변이 가능한 데다 이동 후 공격이 가능하며 강화 파츠도 4개나 달 수 있기 때문입니다.
まとめて面倒見ちゃうぜ。
여러모로 좋긴 한데 화력이 딸려서 개조를 못하면 졸개 상대로만 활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こんなところで。
그래서 마지막까지 사용하지 못하는 유닛이 되고 말았습니다.
準備はいい ですか？
후반 맵으로 들어가면 2턴 아군 phase에 맵이 완료됩니다.
戦線を離脱する。
그러므로 첫 턴 아군 phase에 최대한 많은 적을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そう やって命を粗 末にするのかよ。こんなところ で。
2턴이 되면 satellite cannon 발사 이벤트가 나오니 가로드는 턴 종료 전에 미리 번뜩임을 써놓고 턴을 넘기면 됩니다.
これまでか。
ガロード、あなたに力を。
力。
なんだこれは。サテライトシステム。よし、これか。次4.03秒後にマイクロウェーブ。
来ます。
이벤트가 일어나면 건담 X가 Satellite Cannon으로 모든 적을 날려버립니다.
あなたに力を。
그런데 어떻게든 이 연출을 보여주고 싶었는지 통상공격으로 한번 쓰고 뒤이어 맵병기로도 사용합니다. Satellite Cannon의 연출은 상당히 힘이 들어가 있고 알파 외전에서도 굉장히 신경 쓴 연출 중 하나죠. 이걸 보다 보니 F 완결편에서 전투씬 열심히 만들었으니 전부 봐줬으면 했다는 말이 떠오르네요. 그런 소리 하려면 이 정도로 연출해놓고 했어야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여준 걸로는 부족했는지 맵에서도 한 번 더 써서 맵병기를 사용할 때의 연출까지 보여줍니다. 맵병기를 사용하면 적이 순식간에 박살나고 프로스트 형제도 퇴각하죠. 그리고 티파는 사망한 사람들의 감정을 일순에 느끼고 공황 상태에 빠져서 쇼크로 쓰러지게 됩니다. 이벤트가 끝나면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14화와 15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